이번 연도는 예년보다 일주일가량 늦은 지각장마가 찾아왔는데요. 39년 만에 찾아온 7월 장마라고 합니다. 보통 7월 말까지는 계속되는 장마, 우리 반려동물과 함께 피해 없도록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루루언니입니다. 올해는 작년보다 조금 늦게 7월 2일부터 장마가 시작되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매년 하게 되는 고민인 장마철 반려동물 관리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 피부질환입니다. 장마철이 되면 제일 먼저 걱정되고 실제로도 많은 반려동물들이 겪고 있는 문제인데요. 고온 다습한 장마철 환경은 피부 트러블이 잘 생기게 하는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피부 트러블을 예방하기 위해선 먼저 피부 장벽이 무너지지 않게 평소보다는 목욕 횟수를 줄이고 필요한 경우에만 간단하게 씻기는 것이 좋고요. 털을 말려줄 때는 완전히 말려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털이 너무 길지 않게 적당한 길이로 관리해주시고 털이 엉키지 않게 빗질로 세심한 관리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귀에 대한 관리도 피부와 비슷하게 신경 써주셔야 합니다. 좁고 환기가 되기 힘든 귀 속 환경이기 때문에 장마철에 더욱 신경 써서 상태를 봐주시고 닦아주시는 것도 잊지 않고 챙겨주세요. 또 혹시 비듬이 많아지거나 붉게 변하는 발적 증상이나 가려움증 같은 피부병 증상이 있을 경우에는 병원에 내원해서 빠른 치료를 진행해 주시면 좋습니다. 특히 곰팡이균증의 경우에는 굉장히 심하게 간지러워하기 때문에 반려동물이 많이 힘들어하고 치료기간 또한 길기 때문에 특별한 주의가 필요해요. 두 번째는 식이위생입니다. 고온 다습한 환경이기 때문에 사료나 식기가 부패되거나 오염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를 대비하기 위해 사료를 구입하신다면 소포장 사료 위주로 구입하시거나 사료를 소분 보관하여 사료의 개봉기간을 줄여주는 방법이 있고, 식기세척도 자주 해줘서 청결한 식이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토나 설사 등의 소화기 증상을 보이는지도 잘 봐주세요. 세 번째는 장마철 천둥소리입니다. 장마철 천둥소리가 저만 무서운 거는 아니죠? 자다가도 깜짝깜짝 놀랄 때가 많은데요. 반려동물에서도 스톰포비아라고 알려져 있고 사람과 비슷하게 반려동물에게도 두려움과 놀람을 줄 수가 있습니다. 평소 예민한 성격의 반려동물인 경우 더욱 심한데요. 만약 천둥소리로 반려동물이 무서워할 경우에는 소리가 적게 들리는 곳으로 이동시켜주시고 쓰다듬어주며 말을 걸어주거나 평소 좋아하는 간식 또는 장난감으로 심리적 안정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해도 계속해서 불안함을 느낀다면 병원에서 안정에 도움이 되는 약을 처방받아 놓고 천둥소리로 반려동물이 너무 힘들어할 때마다 약을 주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네 번째, 장마 기간 동안 밖으로 산책을 나가기가 힘드니까 반려동물의 활동량이 떨어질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스트레스 해소도 힘들 수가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집에서 할 수 있는 터그놀이나 노즈워크 등 놀이를 같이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반려생활은 템빨이라고 최근 나오고 있는 펫 공기청정기나 에어컨으로 집안 환경을 너무 습하거나 덥지 않게 조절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은 습도를 낮추기 위해 에어컨을 세게 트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 너무 춥지 않도록 24에서 25도 정도로 실내 온도를 유지할 수 있게 세심한 주의를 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까지 장마철 반려생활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덥고 습한 날씨에 힘들어할 수 있는 반려동물에게 조금만 신경을 써주셔서 건강하게 보낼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장마철 기분 조심하시고요. 이상 루루언니였습니다. 편안한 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